이 종목은 사조산업입니다. 5월 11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. 근데 이 종목 작년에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. 그죠? 여기서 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바닥분에서 112평선 위에서 자리 잡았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뭐 사실은 이렇게 조정을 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죠. 근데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갔고 전고점 영역에서 조정을 줬습니다. 다른 차트를 좀 같이 볼게요. 그래서 우리가 영상에서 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을 때 일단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괜찮다고 그랬죠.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좀 더 많다고 그랬습니다. 여기서 전고점까지 다 돌파해서 올라가기는 상대적으로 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러니까 좀 자리 잡고 이제 짧게 짧게 반등은 나왔지만 결국 이 세력선 돌파하지 못했죠. 그리고 22평선 이탈하면서 바로 이제 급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22평선 이탈할 때 다 정리하는 게 좋겠다고 이미 다 말씀을 드렸었고, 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거는 뭐 거의 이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좀 더 지켜보시고, 이탈하면 다음은 얼마나 더 수익을 더 챙기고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